전 지금 제주도로 갑니다.
1, 2, 3, 4, 1, 2, 3, mother up. 1, 2, 3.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여행을 하고 이제 아침에 크로스핏 체육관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시그넷이라는 곳으로 이동할 거고요. 서귀포시에 있는 체육관입니다. 아침 수업부터 있어가지고 한번 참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까지인데 이제 7시 넘었어요. 빨리, 빨리 가야 돼. 자, 여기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찾은 제주도 크로스핏은 바로 크로스핏 시그넷입니다. 크로스핏 시그넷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크로스핏 체육관입니다. 서귀포시 법환동의 신시가지점, 그리고 동홍동의 동홍점, 이렇게 총 2개의 체육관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동홍점이고 서귀포시에 사시는 분들은 이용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 쪽 숙소를 잡았는데 숙소에서 차로 10분 정도 거리로 아주 가까웠습니다. 체육관은 우선 1층에 위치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크로스핏 체육관은 아무래도 역도 동작이 있어서 바닥 문제와 그리고 비싼 임대료로 지상층에 있는 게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크로스핏 시그넷 동홍점은 1층에 위치해서 쾌적한 느낌과 그리고 창고형 체육관으로 상당히 높은 층고 그리고 넓은 운동 공간이 장점이었습니다. 장비를 살펴보면 먼저 잘 정비된 AB 매트 그리고 폼 롤러가 있고, 그리고 플레이트를 볼 수 있는데 바퀴가 달린 플레이트 정리대로 편하게 플레이트를 옮길 수 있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에는 wall ball shot target과 크로스핏 시그넷의 이름이 적힌 넓은 벽이 있고, 그 앞쪽에는 화이트보드가 크게 있었습니다. 다양한 무게의 kettlebell, medicine ball, 덤벨이 준비되어 있고 큰 거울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창문 쪽에는 rack이 설치되어 있는데 턱걸이 muscle-up, 그리고 toes to bar, 스쿼트, wall ball shot 등이 가능한 multi-rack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확실히 공간이 넓다 보니까 다양한 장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 공간이 넓게 확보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바벨 같은 경우도 무게별로 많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체육관 중간에 이제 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역시 높은 층고가 있어서 마음껏 ring muscle-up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 로프도 설치되어 있어서 로프를 활용한 운동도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실내 유산소 운동기구로는 bike erg 한 대, 그리고 rowing machine 5대가 있고, 입구 쪽에 신발장과 작은 장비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뒤쪽에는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그 뒷문을 통해서 체육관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남자 여자 샤워실이 따로 있고 운동복을 갈아입으시거나 운동 후에 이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체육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1층이고 층고도 넓고 공간이 넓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운동 스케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7시, 8시, 10시 그리고 13시, 중간에 오픈 시간이 있고 8시 30분, 19시 30분, 20시 30분 이렇게 총 7타임의 수업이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아침 6시 수업도 있었는데 이번 4월부터 수업 시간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토요일에는 오전 10시 수업이 있고 일요일에는 수업이 없습니다. drop-in 비용 같은 경우 2만원이었습니다. 문의 방법은 전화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하셔도 되고, drop-in 같은 경우에는 역시 미리 연락드려서 찾아가신 걸 추천을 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그넷 인스타그램에서 DM으로 drop-in을 먼저 문의를 했었습니다. 자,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그럼 지금부터 제 drop-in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코치님께서 전체적인 운동을 소개해 주시고 그리고 워밍업, 리프팅 훈련, 와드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웜업으로는 지금 여기 벽에서 서 계신 벽에서.
운동 설명을 듣고 가볍게 워밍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운동할 때 워밍업을 충분히 많이 하는 타입인데 가벼운 동작부터 해서 몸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체육관에서 운동을 해서 그런지 워밍업부터 힘들더라고요. 오랜만에 바를 잡으니까 어색하기도 하면서 익숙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거의 무게를 많이 올리지 않고 자세 연습 위주로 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메인 운동으로 넘어갔습니다. 저는 오버헤드 스쿼트를 RXD로 진행을 하지 못하고 가볍게 진행을 했습니다. 완전 가볍게 했어요. 예전에 오랜만에 수업을 들었을 때 일주일 동안 진짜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체육관에 갈 때는 무조건 무게를 낮춰서 와드를 진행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오버헤드 스쿼트는 처음부터 끊어서 진행을 했고 box jump over도 하나하나씩 끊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금방 지치더라고요. 그나마 푸시업은 나은 편이었지만 여기서 앉아서 많이 쉬었습니다. 숨이 너무 빨리 올라와가지고 진짜 많이 쉬었는데 코치님께서 오셔가지고 괜히 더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해서 너무 힘들었지만 천천히 그리고 무게를 낮춰서 진행을 해서 겨우겨우 마지막까지 끝낼 수 있었고요. 끝내고 나니 그래도 후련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화이트보드 앞에 기록을 적고 코치님께서 각자 피드백을 해주시고 운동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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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시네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운동을 마치고 차로 왔습니다. 아, 진짜 운동 너무 재밌게 했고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요. 제가 스케일 다운을 해서 했는데도 <laughs> 너무 힘듭니다. 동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을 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요. 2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층고도 너무 넓고 그리고 운동 이제 공간도 너무 좋습니다. 밖을 다 볼 수 있는 창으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거기서 한라산이 보여요. 운동을 하는데 너무 부족함 없이 시설이 잘 갖춰진 이제 체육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호텔로 이동하고 또 다시 생활 전선으로 뛰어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